이게 뭐 다 아시겠지, 뭐, 뭐 강조하다, 그죠? 강세, stress도 있죠. 그 다음에 뭐 압박하다, 그 다음에 stress도 있죠. 뭐 이렇게 스트레스 한국말로 음 뭐라고 하죠? 지끈지끈 이런 거죠. 발음기호를 볼게요. 다 아시는 거지만 해보, 해보겠습니다. S T R E S. 자, R 앞에 뭐라고 붙여? 그쵸? 혀 말고 우를 붙여. 아까 설명했죠. 스트레스가 아닌 스트레스예요. 스트레스, no stress, stress. 시작, stress. 발음을 막 억지로 굴리는 게 아닙니다. 이 알파벳의 이름을 제대로만 알고 사용한다면 이런 발음은 그냥 그 누구라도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. 한국 영어 교육, 모든 영어 교육을 보시면 단어를 하나하나 교, 교정을 해주고 있어요. 이거는 이렇게 발음하는 겁니다. 그럼 그때뿐이에요, 솔직히. 그 왜 그런 짓을 합니까? 무지하게. 난 이해가 안 가요. 알파벳을 확실히 익히면 그냥 영어 혼자서 영어 사전에 나오는 것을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. 제가 지금 강의하는 게 그것입니다. 지금 한, 한 중간 정도 되겠죠. 한, 한 사십 퍼센트? 다 끝내고 나면 백 퍼센트예요. 알파벳 제가 가르치는 이 동영상의 단어까지만 끝내면 혼자서 이 영어 사전에 나오는 모든 단어를 완벽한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하는 게 문장입니다. 이렇게 문장은 그때 가서 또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돼요. Stress. 시작. Stress. 그쵸? 스트레스 아니죠. Stress. 이렇게 된 거죠. 너무 많은 스트레스가 오면 too much stress가 되겠죠. Heap stress. 뭐 H 할 때 배웠었잖아. Heap stress가 되는 거죠. 막 뭐 막 스트레스가 막 쌓인대. 그래서 stress 되는 거죠. Heap stress. 시작. Stress. 이렇게 잘하셨어요.